오늘은 노스다코타의 Theodore Roosevelt National Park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미국 국립공원의 아버지라 불리는 테디 루즈벨트 대통령이 젊은 시절 직접 머물며 자연 보존의 가치를 깨달은 곳입니다. 공원에 들어서면 먼저 드라이브 코스를 따라가 보세요. 남부구역의 삼십육 마일 루프 도로는 붉고 황토색의 badlands 지형을 차창 너머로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루트입니다. 곳곳에 전망대가 있어 멈춰 서서 광활한 초원을 내려다볼 수도 있습니다. 하이킹을 즐긴다면 윈드 캐니언 트레일을 추천합니다. 짧은 거리지만 일몰 시간에는 굽이진 강 위로 황금빛 풍경이 펼쳐집니다. 더 긴 도전을 원한다면 화석숲 트레일에서 수천만 년의 시간을 품은 대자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의 또 다른 주인공은 바로 야생동물입니다. 버펄로 우리가 초원을 가로지르고 prairie dog이 땅굴 주변을 뛰놀며 때로는 야생마가 달려나오는 장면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생태계를 가까이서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밤이 되면 이곳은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불빛 하나 없는 황야에서 올려다보는 별하늘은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캠프장에서 모닥불을 피우고 밤하늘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됩니다. 루즈벨트는 이 땅에서 자연과 함께한 경험을 통해 국립공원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즐기는 이 모든 순간은 그의 결단 덕분에 지켜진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Theodore Roosevelt National Park. 단순한 여행지를 넘어 미국 국립공원 정신이 태어난 땅, 자연과 역사가 만나는 이 특별한 순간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